보통 우리가 뭐 말하면 여러 가지 귀신이 들어왔다 그러잖아요.
네.
다중인격이라는 것을 영어로 썼어요. 자, 현대에서는 경계상 인격이라는 걸 씁니다. 경계상 인격 또는 정신의학의 질환 개념으로 볼 때는 다중인격으로 본다. 또 다중인격은 지, 질환입니다. 정신질환.
네.
미친 사람이 다중인격이 많단 말이야. 막 웃다가 갑자기 또 막 싸움질 하다가 막 그러잖아요.
또라이도
똘라, 똘라이라고 합니까?
또라이.
네, 똘라이. 자, 다음 항목 중에 그럼 어떤 사람이면 다중인격이 있을 가능성이 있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한번 여러분 해당해 보세요. 충동적이고 믿을 수 없다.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믿, 못 믿는 마음 있잖아요. 불안한 마음.
네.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불안정이 심한 인간관계. 삼 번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격한 분노를 하는 경우에. 엄청난 격한 분노를 할 경우에. 사 번 자아동일의 장애. 내가 지가, 내가 낸지 모르는 거 있잖아요.
음.
내가 낸지 모르는 거예요. 자아동일 장애. 다섯 번째 정서 불안정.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혼자 있는 것을 견디지 못한 사람에서 혼자 있는 것 매우 싫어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인이 한 시간 떠나면 안 돼요. 자기 손을 떠나면 안 되죠.
네.
항상 자기 옆에 있어요. 그런 남자가 있어요. 또 부인도 보면 남편이 그런 어, 남편이 있으면 남편 직장 못 다니겠죠.
네.
골치 아픕니다.
울부짖어.
혼자 있는 걸 기다리지, 견디지 못한다. 칠, 일곱 번 자학하는 거. 자기가 자기를 막 머리, 자기 머리 자기 뜯는 거 있죠?
네.
자기 머리 자기 뜯는 거. 여덟 번째, 만성적 공허. 항상 공허감 느끼고 실증을 잘 느낀다. 이것이 한 다섯 개 정도 되면은 혹시 다중인격을 의심해야 돼요. 정신병 치료를 받아야 된다.
네.
이런 진단, 진단이 이렇게, 이 나중에 정신적인 질환에 대한 건 나중에 사십구 페이지부터 별도로 나갑니다.
네.
예, 사십구 페이지, 지금은 개괄적인 걸 배웁니다. 자, 삼십사 페이지.
요번에 예비군 훈련받고 총 쏠 거기에요.
네, 그래요.
네.
딱 나와.
여기 보니까 예비군 요번에 자기
음. 아, 그, 요, 여기 해당됩니다.
다 들어가
해당 많이
예.
있어요.
되지.
이번에, 이번에 예비군,
나왔어.
예, 많이
예비군 저 나가면 사람 죽이죠?
예, 여기 다
네.
요 사람이 여기 해당됩니다.
들어있어요.
여기 다섯 개 다 해당됩니다.
얘기하는 거. 이모가 얘기를 그러는데 조심하고.
예. 삶의 보람이 개성을 찾는다. 자, 요거는 우리가 배우는 삶의 보람이라는 거는 그 사람의 가치관 있잖아요. 가치관과 내가 이, 이 세상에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그 사명감이 있죠. 사명감.
네.
이가 참 중요한 겁니다. 앞으로 내일 우리가 이제 물상, 물상론 특강 시간에 요 사명감과 가치관에 대한 공부를 하면서 내가 물상을 공부를 할 텐데, 요거하고 요 가, 닮은 것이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슈플렌가는, 슈플렌가라는 사람이 그 심리학자입니다.
네.
여섯 가지 기본적인 생활 영역을 가지고 어디에 첫 번째 가치나 흥미를 두고 사는지에 따라가 성격을 분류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삶의 방식이나 인생관에 따라 긍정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착안했습니다. 자, 사람들 보면 인생관이 크게 보면요. 자, 긍정적인 사람이 있고 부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네.
긍정적인 사람은 매사 잘 되겠지 뭐. 뭐 까짓거 뭐 그냥 죽기 위해 되겠어? 뭐 그냥 잘하겠지 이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부정적인 사람은 늘 할 때마다 걱정하는 거야.
긍정적인.
안 되면 어떻게 할까? 안 되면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하는 사람 있죠?
네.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늘 안 되면 어떻게 하는 사람은 자꾸 안 되면만 생겨.
해보지도 않고 그냥.
해보지도 않고. 근데 잘 될 거야. 뭐 별거 있겠어? 뭐 그냥 이런 사람들은 별로, 별로 그게 없습니다. 네, 긍정적인 사람들이 훨씬 더 어, 사회를 리드해 갑니다. 그 너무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나중에 에, 부정적인 일들이 일어나더라. 이 우주에는 긍정적인 거지 에너지와 부정이 있는데 내가 끌어다 쓰는 거는 내 마음이요.
네.
네.
내가 긍정적인 마음을 일으키면 긍정적인 사람이 돼요. 긍정적인 사람이 되면 얼굴이 밝아 어두워?
밝아요.
밝아요.
환히 밝아요. 늘 어두운 생각하는 사람 얼굴이 막 그냥 얼굴 써놔서요. 어두움 이렇게 딱 써 있어요.
나 어두움.
나 어두움, 괴로움 딱 나와 있어요. 자, 삼십오 페이지 보면 그래서 이제 경계형이 있는데 이거는 어떤 형이냐면 성격이 뭐 돈이 최고야.
그렇죠.
여러분들 이런 말 들어봤어요?
돈, 돈, 돈.
사람이 지금 이제 임종시에 숨이 넘어가요.
예.
넘어가는데 딱 아버지가, 아들이 가가지고 아버지, 기소말로 아버지 돈을 딱 이 돈입니다. 이거 노잡도 하지 않게 씩 웃는다 그러는 거예요.
응, 응.
진짜로.
네, 진짜 그래요.
마지막에 돈을 준 사람 마지막에 그 필요 없는 돈인데도 그 돈, 돈이라는 소리 듣고
돈에 욕심내는.
돈속이.
싹 웃는다는 거예요. 그 돈, 돈을 나중에 관속에 넣어드리죠. 옛날에.
네.
예, 엽전, 엽전 같은 건 간속에 넣어드린 겁니다. 자, 사는 목적을 바로 이 사람 사는 목적이 뭐예요?
돈.
돈 벌러 태어난 거야. 아, 그래서 사는 목적을 부의 획득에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가치 판단의 인물 평가도 이 사람은 무조건 돈을 평가합니다. 돈 없으면 인간도 아니야. 그냥 저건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모든 일을 실용적인 면으로 보는 성격이 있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두 번째 이론형. 그러면 예, 경제 아까 말한 대로 모든 것은 경제형으로 보면 사실 재다심리학에 가까워요.
맞아요.
그렇죠.
지나치면 맞아요.
그러고 이 일간을 중심으로 하고 여기에 합된 게 있잖아요.
예. 예.
재를 합한 경우에 대개는 그런 성향이 있어요.
예.
네. 돈, 돈, 돈.
알겠죠?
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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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리고 아래, 아래 위가 요래 된 사람들. 이모.
정제.
아, 합, 합되잖아.
여기
그쵸.
아니, 이 합도 되고, 합도 되고, 정, 그도 요, 합도 되고,
예, 예. 예, 정인만.
한목이
돈도 하잖아요. 예, 이런 분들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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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예.
무자.
음, 무자도 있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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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 무자, 예.
예.
무자는 진짜 심해.
알겠죠?
예.
어.
이모도 그렇고.
그 희한하지요? 그, 그런 사람들은 경제, 세상을 바라보면 경제적으로 봅니다. 예, 실리형이다.
네.
이 말. 자, 이론형은 뭐예요? 인성이죠?
예.
인성은 뭔가 하면 사람은 배해. 뭐든지 배해 이런 거죠?
네.
지식체계가 가치의 문제를 두기 때문에 딱 보고 사람 보면서 저기 좀 배웠나 안 배웠나, 저기 머리 덕이 있나 이거 보는 거야. 근데 실, 실생활은 별 관계 없지요.
네.
맞아요.
예. 그런데 이거는 뭔가 하면 인성을 너무 추구하는 사람 있잖아요.
네.
네, 인성. 인성이 까다한 사람들, 인성을 너무 추구하는 사람들, 뭐 학, 교수 정도 되는 학문을 한 사람들은 늘 그런 거 따지겠지요.
네.
뭐 저놈이 많이 배웠을까? 안 배웠을까? 별, 사람들이 별 지장이 없는데. 그 다음에 심미형이란 심미형. 자, 아름다움을 좋아하는 사람 있지요?
네.
뭐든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거야. 하, 멋진 거, 저거 멋져. 인생, 이래, 이래 사는 게 멋진 인생이야. 늘 멋진 걸 말합니다. 말만 해도 멋지다 말합니다.
예, 예.
멋. 이거는 우리 상관이에요.
상관.
예, 상관이.
상관. 상관 지은 사람들은 그래 산다. 요, 요, 요런 사람들 있죠? 그쵸? 어.
아, 그렇지.
경제.
아니, 배았잖아요.
그치, 맞아요.
일찍하게 상관의 사람들.
예.
또, 어, 늘 화장 잘하는 사람들.
심해?
어.
심해.
그쵸?
예.
이런 사람들은, 어, 태어날 때 벌써 그렇게 태어난 사람들은 그 화장하는 그, 그 이골이 난 사람들이야.
폼생, 폼상.
참 희한하지요?
네.
예. 요런 것들은 이 서양에서 말하는 슈플랭거가 말하는 거하고, 예, 우리 명리학에서 말하는 거하고는 거의가, 어, 상당히 상관 많은, 예, 관계가 있죠.
네.
밀접한 관계가 있더라. 그 다음 종교형입니다. 재산이나 재물, 환락에, 환락을 엄격히 거부하고 고행을 위주로 하면서 성스러운 구원의 은총만을 갖고 살기를 바라며 종교적 생명의 절대성을 확신한다. 그렇게 이런 사람들은 집에, <clears throat> 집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일주일 내내 교회를 가요.
그쵸.
음.
일주일 일요일도 가고 막 매일 교회, 그리고 밤낮 주야 교회 살아요. 밤 새벽 기도도 막 교회에서 하는 일을 계속 한단 말이에요. 너무 그러면 안 돼.
광적.
광적이지요. 그런 사람들이 아, 종교형 사람이에요.
네.
아, 절에 가더라도 어, 한 번 정도 필요할 때 가고, 아, 기도하면 매일 기도하면 집에서도 할 수 있는데 늘 그렇게 갈 필요는 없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네.
자, 그 다음 권력형. 아, 이거는 참 사람 많습니다. 권력형들은. 다 힘 있는가 없는가 보는 거예요. 저놈이 높은 자리에 있는지, 어? 백이 있는지 그거 보는 거야. 야, 니 백 좀 있나? 어디 권력이, 그걸 권력을 갖다가 탐하는 사람이 있어요. 타인과의 거래도 타인을 지배하기 위해서 이용합니다.
네.
자, <laughs> 권력형은 우리, 예,
정신.
명리학에서 보면 겁재.
대충.
그 다음에 또 정강, 편강.
정강의 네.
알겠죠? 그런, 그런 그 유형들이 권력형입니다.
네.
그럼 권력은 질서 유지를 하려고 그러지요?
네.
하나는 저게 법으로, 법으로 질서 유지하게 하기로 하고, 하나는 완력으로 질서 유지하기로 하지요.
쟤를
예, 그런 것들이 질서 유지하려는 그런 거 있다.
네.
사회형, 타인이나 사회의 가치관을 둔다. 남을 사랑하고 진보시키는 흥미. 그게 자기보다는 남을 다 이렇게 예, 위해주는 게 있잖아요. 이타적인 삶을 살지요.
네.
이타적인 삶을 사는 그런 사람 뭐라 그래요? 보살.
음.
보살이지, 그죠? 이타주의, 보살, 보살을 해야. 대성보살입니다. 근데 이 보살들은 이타적인 삶을 사는데 경향이 어떤 경향이 너무, 너무 간섭을 많이 해.
맞아, 맞아요.
아, 야, 니 그래 살아도 되냐?
오지랖이 너무.
니, 니 그래 살면 안 된다. 계속 자기, 자기는 배고프면서 너 그러면 안 된다 이러면서 막 계속 그래요. 알겠습니까?
네.
어찌 보면 참 사랑을, 사랑이 너무 많아 탈이요. 간섭을 많이 하는 경향이 있더라. 알겠습니까?
네.
예, 이것은 식신상관이요.
네.
음, 특히 식신. 인성과 한몫합니다. 인성도 좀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특히 이제 정인 같은 경우. 어찌 보면 중생을 제도하려고 하는 생각이지요.
네.
그래서, 어, 상구불이 하중생하는 거는 참 간섭 많이 하는 사람인데, 그래서, 어, 식신이 있고, 식신이 있으면서 또 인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어, 끊임, 끊임없이, 예, 좀 상구불이 하중생하는 걸 하려고 하는 간섭하는데, 아, 스님도 너무 간섭 많은 거 아닌가 싶은 해. 그냥 <laughs> 보면은. 어? 간섭한다고 말이야. 상구불이 하중생하라고 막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러분들 성격을 좀 알겠지요?
네.
이렇게 여섯 가지 형을 나눌 수 있습니다. 누가 그랬냐면 슈플랭가라는 사람이 여섯 가지 형을 나눠놨는데, 요걸 우리가, 우리가 알고 있는 십성 있잖아요.
네.
그걸 조금 이렇게 축소해서 넣으니까 좀 비슷하게 맞지요?
비슷해. 네. 네.
아주 맞아 돼 있어요. 참 잘 돼 있어요. 자, 일곱 번째 보니까 성숙된 성격이 있는데, 이거는 울포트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조급함, 완고함 등 각기 특유의 배합으로 성격을 분류를 했습니다. 자, 먼저 뭐 자기 확대. 어떤 사람이 자기를 확대갑니다. 자, 성숙된 사람은 자신의 충동이나 안이함이나 즐거움 일에 빠지지 않고 가족이나 친구, 일, 정치 활동이나 추상적인 가치로 대상의 범위를 점점 늘려갑니다. 그러니까 자기 뭐 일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안 쓰고 막 다른 사람 있잖아요. 남에 대한 이웃이나 가족이나 뭐 그 다음에 요새 말하는 뭐 엔지오 있잖아요. 엔지오. 어?
네.
이런, 이런 사회적인 활동에 엄청나게 관심을 많이 가져서 북한 동포 돕기 한다든지 막 이런데, 에, 관심 많은 사람이 자기 확대를 하고 있더라.
그런데 뭐 자기 집에도, 자기 집에도 좀 잘 살게 해놓고 하면 되는데, 자기 집도 살게 안 하고 막 돌아다니면 좀 꼴불견이지요.
안 되지.
어, 일단은 자기 좀 자기를 살게 해놓고 해야 된다. 타인과의 관계, 다정한 관계, 공감성이 있으며 친밀성은 상대와 어느 정도 거리를, 거리를 유지해야 된다. 삼 번 자기 객관화, 거리를 두고 자신을 관찰하고 통찰한다. 정서적 안정, 상호 신뢰감을 필요로 한다. 현실적인 지각과 기능 과제를 가지고 현실에 필요한 작업을 가져야 한다. 여섯 번째, 일관된 목표를 가진다. 장기 목표나 계획에 따라서 동기부여를 하면서 미래지향적인 태도를 가진다. 그래서 오늘은 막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필적으로 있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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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 사람은 뭐 글자를 동글동글하게 쓴 사람, 그 다음에 막 <laughs> 글자가 막 쓸 때가 막 삐, 삐치는 사람, 날아가는 사람 있잖아요.
네. 알 것 같아. 각이 져서 각 알아요. 네. 치료. 네.
거기에 따라서 성격이 틀린다. 그거 다음 시간에 배우겠습니다.
네. 네.
필적에 대해, 필적과 대해서 예, 다음 시간에 배우면서, 이거는 뭐냐면 사람의 그 성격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진단하는 방법들입니다.
네.
그래서 또 우리는 예, 지난 또 한 번 시간에 어, 심상학이라는 걸 통해 가지고 사람의 눈썹이나 코 높이나 눈이나 입이나 이걸 가지고 성격을 또 판단했지요.
네.
예, 성격 판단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그런 방법 중에 요거는 현대심리학은 이제 심리적인 측면에서 주로 서양 사람들이 쓴 겁니다.
네.
예, 서양 사람들이 쓴 거를 예, 가지고 스님이 또 명리를 또, 어, 스님이 예, 연구를 하는 사람이니까 그 결합을 해가지고 책을 만들어 놨어요.
예.
예? 재밌지요?
네.
자, 그럼 다 같이 합장하시고 어, 마하반야 바라밀 선행하겠습니다. 다 같이 마하반야 바라밀.
마.
예, 좋은 한 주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